안녕하세요, 김과장입니다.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위치한 신축 현장이고요. 초등학교 바로 앞에 도보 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중학교, 고등학교 다 인근에 위치하고 있고요. 일 층 자주식 주차장으로 되어 있고 안쪽으로 지하 주차장도 있습니다. 지하철 부개역까지는 도보 팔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요. 부평역도 도보 십오 분이면 이용 가능한 거 참고하고 내부 한번 구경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현관 전실 좌측으로 신발장 공간 따로 있고요. 거실이 상당히 넓게 빠져 있습니다. 거실에 실링팬 그리고 우물천장 시공되어 있고 에어컨하고 공기순환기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금 촬영하는 세대는 십사 층 현장이고요. 거실 옆으로 다용도실 공간 따로 있고 거실 마주보고 주방이 있습니다. 주방에 냉장고 두 대 들어갈 수 있는 자리 있고요. 가스레인지 삼 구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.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작은 방이고 작은 방 안쪽으로는 두 번째 다용도실이 있고요. 여기가 공용 화장실입니다. 안쪽에 샤워부스로 나눠져 있고요. 이제 반대쪽으로 가면은 이제 안방이 있습니다. 안방 창도 따로 막힘 없이 나 있고요. 안쪽에 부부 욕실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두 번째 작은 방이고요. 안쪽으로 있는 다용도실이 거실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. 해당 현장 삼억 초 금액으로 분양하고 있고요. 내 집 마련 생각하시는 분들은 고민하지 말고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